그 뭐지? 그래서 아까 하려던 말을 좀 하자면은 그거 그러니까 웃겨봤는데 그게 왜 나왔냐면은 <clears throat> 내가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있었는데 그 원래 진짜 친했던 친구들이랑 이제 이렇게 막 다 친한 무리가 아니 아. <laughs> 일단은 아무튼 그래서 내가 이제 친구들이 친한 친구들이 이제 각자 있잖아요. 그래서 나 친구들이랑 이제 이렇게 있었는데 그 뭐야 어떡하다가 그 다른 저쪽 그러니까 다른 반 친구랑 어떡하다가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걔가 너무너무 웃긴 거야. 그러니까 나는 걔가 그냥 무슨 말만 해도 웃긴 거야. 그냥 걔가 그냥 웃기려고 한 말이 아니어도 그냥 걔 말투랑 걔 톤이 웃겨 가지고 웃긴 그런 거 뭔지 아나? 아무튼 걔가 너무 웃겨서 나는 걔가 너무 좋아 가지고 그래서 "야, 너 진짜 웃기다. 너 너무 재밌다." 이러고서는 이제 걔가 너무 좋은 거야. 너무 친해지고 싶은 거야. <laughs> 그래 가지고 그래서 이제 갔다 와 가지고 우리 나 내 친구들한테 "야야야, 있잖아. 나 진짜 재밌는 친구 어 발견했다. 새로 사귀었다." 이러고서는 내가 다음 우리 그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그 걔한테 가 보자. 내가 소개시켜 줄게. 이렇게 한 거. 아니, 발견이 아니고 사귀었다고. 아, 그니까 다 그렇게 꼬투리 잡지 말고. 아니, 뭔 장난감을 찾았다야. 아무튼 그랬어. 그래 가지고 이제 점심을 먹고 <laughs> 애들이랑 다 같이 이제 갔는데 걔 인제 그 친구가 저 끝에 있는 거야. 그래 가지고 내가 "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" 이러면서 "얘들아, 빨리 와봐, 빨리 와봐." 이러고선 갔어. 가 가지고 가 가지고 근데 나는 진짜 진심으로, 진짜 진심으로 얘가 너무 재밌고 웃겨 가지고 그냥 빨리 얘가 재밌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이제 우르르 가 가지고 이제 근데 하필 그 친구가 혼자 있었어.
야야야 얘 지은 니은 재밌지? 야, 그거 해봐야 아까는 재밌게 했잖아.
그래 가지고 뭔가 이렇게 우리가 둘러싼 그림이었는데 내가 "야야야, 야 친구야, 웃겨 봐." 내가 이렇게 한 거야. 아, 그러니까 나도 말실수를 했어. 내가 첫 마디를. <laughs> 아니, 아무튼 그런 아니, 무서운 게 아니고 아니, 잠깐만. 아니, 아니.
야, 웃겨봐.
어. <laughs> 그래 가지고 아무튼 그랬는데 그 인제 그 썰인데 후 아니 여러분 결론은 아니, 아니.
야, 똑바로 안 하냐? 이럼 내가 뭐가 되냐?
아니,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까지도 우리는 아주 잘 잘 지내.
나 맹밀이라고 하는데. 응, 말.
지금까지도 친구야. 지금까지도 그냥 전화하면은 "야 뭐 하냐? 어. 야 꺼져." 이러고 끊고 막 "너 또 누워 있냐?" 막 이러고 막 그래. 응 아니야.
야, 웃겨봐.
그 친구 생각은 다른 게 아니고 야 아니야.
너 평소에 잘 웃기잖아. 왜 못 웃기겠다고?
아.
나 무시하는 거야. 그래? 알았어.